네, 안녕하십니까. Roam Jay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린 내용은 바로 이 이륜차 핸들라이저 구조변경 신청 방법입니다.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가 일단은 이 구조변경 신청하는 게 처음이었어요. 이륜차를 제가 모터사이클을 타면서 구조변경하는 게 처음이었는데 어, 좀 생각보다 쉽지가 않더라고요. 이 쉽지가 않았던 이유에 대해서 좀 공유도 해드리고, 그리고 해보고 나니까 좀 쉬웠던 부분이 있었는데 제가 이제 모르던 업무다 보니까 좀 당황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 당황을 했었던 이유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이제 법 개정이 되면서 이륜차 핸들라이저 단속도 좀 심하게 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핸들라이저 이제 뭐 예정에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해서 구조 변경 좀 편하게 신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이 핸들라이저 구조 변경을 위한 준비물이 이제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준비물 때문에 사실 좀 시간이 소요되는 부분이 좀 있었고요. 첫째로 이 자신이 타고 있는 바이크 제조사에서 이 사면도를, 사면도를 제공해주는 회사가 있고 저처럼 해주지 않는 회사가 있더라고요. 어, 대부분의 그 바이크 회사들이 이 사면도를 제공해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타고 있는 이 로얄 엔필드의 이 슈퍼메테오 육오공 같은 경우에는 없었어요. 그래서 이 사실 이 구조 변경을 하고자 마음을 먹고 시간이 가장 delay 됐던 부분이 바로 이 사면도거든요. 그래서 이 사면도가 있는 분들은 제조사 홈페이지에서 그냥 다운을 받아서 도로교통공단에 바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면도가 있는 분들은 어, 어, 업무가 좀 빨리 좀 진행될 수도 있겠지만, 저처럼 사면도가 없었던 분들은 이 사면도를 본인이 직접 제작을 하셔야 돼요. 어, 왜냐면 제가, 어, 고객센터에도 전화를 해보고 이렇게 구글링도 해보고 했지만 다행히도 이 로얄 엔필드 타시는 분들, 특히나 이 슈퍼메테오 육오공 타시는 분들 없습니다. 구글링에도 없고 해외도 없고, 그리고 이 Royal Enfield 코리아 이 고객센터에 제가 전화를 했을 때도 제공해주지 않는다. 그럼 제가 이제 문의를 했죠. 그러면 이 구조 변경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본인이 알아서 하셔야 된다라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발을 동동 구르다가 다행히도 이 인터셉터 타시는 어떤 분이 올려놓은 사면도를 제가 봤어요. 그런데 그 사면도가 뭐 그냥 그림판에서 그릴 수도 있게끔 그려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자신감을 갖고 좀 신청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일단은 이 핸들라이저 구조 변경을 위한 준비물은 이 사면도를 준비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 핸들라이저 상세 도면이 있습니다. 이 상세 도면은 이 업체 측에서 제공을 해주는데, 어, 여기서도 좀 문제가 됐던 게 어떤 분은 여기 없어, 중량 및 기지, 재질이 기재가 되어 있지 않아도 된다. 또 어떤 분은 기재를 해야 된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또 알아봤더니 이 도로교통공단의 이 검수를 진행하신 담당자 분들의 성향에 따라서도 좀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어쨌든 다 사람이 하는 일들이니까, 그래서 이거를 요구하는 데도 있고 요구하지 않는 데도 있다. 그냥 단순히 핸들라이저 뭐 상승, 어, 상세 도면 요것만 제출하면 되는데, 그래서 저는 일단 이 핸들라이저를 판매했던 곳에 이 중량 및 재질도 문의를 해서 따로 기재를 해야만 됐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사면도가 없는 경우였으니까 사면도를 제가 제작한 거를 보여드리면서 그럼 신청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제가 사면도를 어떻게 제작을 했냐면 뭐 다른 거 없었어요. 그냥 일단은 이게, 어, 전과 후의 사진을 준비하셔야 되는데, 슈퍼메테오 육오공 이 외관도가 구글링 해도 없었기 때문에 그 다른 분의 외관도를 참고를 해서 이제 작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봤을 때 그냥 뭐 앞부분과 그 다음 옆부분, 후면, 여기는 사실은 좀 위에서 찍은 사진을 첨부했었어야 되는데 아무리 찾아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또 제 바이크를 위해서 그냥 따로 찍은 거를 또 첨부를 하자니 또 요거랑 또 안 맞고, 그래서 그냥 요걸로 이제 작성을 해서 이제 신청을 했는데 뭐 승인이 완료됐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 그래서 이런 제원들은 나와 있는 제원표를 참고하셔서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따로 어려운 부분 없고, 이 사진들을 홈페이지에서 캡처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배치를 한 후에 이런 것들은 이제 그림판이나 아니면 뭐 저는 지금 캔바를 이용하고 있는데 본인이 사용하는 것들 도구 툴을 이용해서 이 검수하시는 분이 알아볼 수만 있게끔 작성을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요거를 뭐 따로 저희가 치수를 재서 하거나 이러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그 제원표에 나와 있는 것을 보시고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튜닝 후 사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달라졌던 거는 이 핸들라이저 장착이라고 이제 명시를 해놨고요. 그래서 이 핸들라이저를 장착했을 시에 약 이십오 밀리미터가 상승을 한다라는 거를 볼 수 있도록 표시를 해달라고 제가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전과 후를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을 확인시켜주면 승인을 시켜주겠다라고 이제 답변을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작성을 했고요. 다음으로는 핸들라이저 상세 도면, 바로 요거였습니다. 그래서 저를 담당했던 그 담당자분은 제가 원래 요거는, 요거는 빼놓고 작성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다시 반려가 났어요. 이 상세 도면에서 재질과 중량을 기재를 해라. 근데 일단 홈페이지 상에서는 이 판매사에서도 적어놓지를 않아서 그냥 제출했던 건데 어쨌든 반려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이 판매사에 또 전화를 했더니 좀 당황해 하시더라고요. 본인들도 이거는 모른다. <laughs> 그래서 어쨌든 그 판매사 분께서, 사장님께서 이제 원 제조사한테 문의를 해서 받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제가 했던 핸들라이저의 재질은 두랄루민 육공육일이었고요. 중량은 약 삼십 그램입니다. 어쨌든 이 도면이 다 준비가 됐으면 바로 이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뭐 어렵지 않고요. 그래서 구글에서 제가 먼저 쳐봤는데, 어, 도로교통공단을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이 페이지가 나오게 되는데 티에스 사이버 검사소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 로그인을 하시면 되고요. 로그인. 그래서 로그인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보이시는 튜닝 승인 신청이 있죠? 이 튜닝, 튜닝 승인 신청을 누르신 다음에 이륜차를 선택을 합니다. 다음은 이제 신청하기 들어가시면 되는데, 첫 번째로 이 안내가 나오죠. 뭐라고 복잡하게 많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확인 안 하셔도 되고요. 뭐 일일이 다 확인하시면 좋겠지만 저희는 그냥 핸들라이저 간단하게 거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제 이륜차 등록번호를 작성을 해줄게요. 요렇게 입력을 해주시고, 다음은 주민번호도 이렇게 한 다음에 조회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과거 제가 이제 튜닝 승인 받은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런 게 나온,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추가로 하겠습니다. 일단은 다른 분들은 안 나오고 처음 하시는 분들은 요 멘트는 안 나오시겠죠. 그래서 확인 눌러서 본인 인증을 하십니다. 자, 이렇게 하면 요렇게 등록 정보가 자동으로 뜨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요 다음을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구분이 나오죠. 그럼 검사 구분은 저희는 핸들라이저 상향 조치이기 때문에 그냥 장치 변경으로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삼만 오천 원만 지불을 하시면 되고요. 그 밖에 뭐 머플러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하시는 분들은 아마도 이 구조 장치 변경 육만 원짜리를 체크를 하시는 거였고요. 저희는 이 장치 변경으로 합니다. 다음은 튜닝 항목입니다. 당연히 여기 조향장치 있죠? 조향장치를 체크를 하시고, 그러면 이제 제원 변경이 나오는데 이 제원 변경 같은 경우에는 그냥 건드리실 필요 없어요. 그냥 그대로 자동으로 생성이 되거든요. 저희가 등록했던 내용을 그대로 불러오는 정보이기 때문에 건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저희가 중요한 건 바로 이 부분인데요. <clears throat> 여기서 도면을 이제 먼저 선택을 합니다. 아까 저희가 준비했었던 그림판으로 준비했었던 그 도면을 일단 변경 전에 찾아보기, 제가 이렇게 제목을 바꿔놨죠. 튜닝 전 사진 이렇게 올립니다. 그 다음 저장, 저장. 그러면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저장 누릅니다. 그러면 변경 후로 넘어갑니다. 그럼 도면 파일 찾아보기, 여기도 튜닝 후 사진 저장. 잘 등록이 됐죠. 다음은 핸들라이저 상세 도면까지 첨부를 합니다. 요렇게. 네. 그럼 도면 선택이 이제 완료됐고, 완료가 됐고, 그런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제 내역을 적어 주셔야 되거든요. 어, 튜닝 전 내역이니까 저는 당연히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나머지는 다 순정이었고 이 핸들라이저만 구조 변경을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여기에다가 이 원형이라고 적어줍니다. 그 다음 어, 튜닝 후 내역은 이제 핸들라이저 장착이니까 이 조향 장치 변경으로 적으시고 가로 열고 라이저, 다음은 상승 높이 저는 이십오 밀리미터. 네, 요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적어주시면 이제 다 끝난 거예요. 그 다음 다음을 눌러주십니다. 그럼 저는 이제, 어, 튜닝 신청한 지가 이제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렇게 뜨는데 나머지 분들은 안 뜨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 승인서를 이제 확인을 하신 다음에 다음을 눌러주십니다. 그러면 이렇게 튜닝 신청 정보, 승인 검사소와 수검 검사소를 이제 아래 리스트에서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요. 본인이 가장 가까운 곳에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충북이었으니까 충북을 여시고 그 다음 청주 검사로 선택을 합니다. 다음으로는 어, 요렇게 결제 금액이 있는데, 저희는 아까 이 장치 변경이니까 구조 및 육만 오천 원짜리가 아니라 그래서 삼만 오천 원짜리 이렇게 하고 결제를 하시면 승인 신청가 완, 어, 승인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승인 신청한 다음에 이 결과에 대해서 배우, 보여드릴 텐데요. 그러면 이렇게 뜹니다. 이륜차 등록번호 뜨고 소유자명 뜨고 이제 여기에 신청 순번 번호가 나오는데, 어, 청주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신청했을 때 백오십 번대였어요. 그래서 한 사 일 정도 걸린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제 승인, 여기 승인 상태가 승인 완료가 되면 전화가 옵니다. 이 담당자 분께서, 검토자 분께서 전화를 하시는데 언제쯤 방문이 가능한지 예약을 잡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어, 가장 갈 수 있는 여유 있는 시간대를 선택하셔서 예약을 잡고 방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제가 이제 다녀왔던 영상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어, 서재 좀 볼게요. 밑 핸들 좀 그쪽으로. 아.
월요일 날 전화 주고 오셔요. 이 전화로. 전화만 주고 오셔. 출발할 때 어디서 올 건가? 그래야 내가 와서 미리 대기하지. 내가 오늘 때문에 또 하루 종일 기다릴 뻔했네.
네, 여기까지 일단 제가 다녀왔던 모습을 좀 촬영해 봤고요. 어, 저처럼 이렇게 처음 진행하시는 분들 너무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일단 사면도를 어디서 구해야 되지부터 이것도 신청하면 어떻게 다녀와야 될까 이런 것들 많이 제가, 어, 저도 좀 부담이 됐었고 좀 어떻게 보면 좀 귀찮은 일이잖아요. 이거 핸들라이저 이십오 밀리미터 상승이 됐다고 꼭 구조 변경해야 될까? 머플러도 아닌데? 라는 고민을 좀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래도 일단 뭐 법이 바뀐다고 하니 그래도 단속 대상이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 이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많은 분들께서 좀 합법적으로, 합법적이고 안전하게 라이딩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다음 주면 봄 날씨가 찾아온다고 하니까 어, 많은 분들이 좀 다 안전하게 라이딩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주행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